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삼 일 선포 기도문. 주는 나의 하나님. 감사. 주여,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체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여호와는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자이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위기의 순간마다 삶의 현장에 개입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평강으로 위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의 절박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회개. 주여, 사람의 계산과 판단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내가 처한 상황이 너무 힘들어서 기도할 수 없다고 생각한 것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지 못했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주여, 신앙의 근원이 되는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마음에서 소멸된 것을 용서해 주세요. 결단. 주여, 이제부터 절망적인 상황을 만날지라도 피난처이신 하나님께 모든 소망을 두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위기의 순간에 오직 주만 바라보며 기도함으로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고난의 때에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겠습니다. 주여, 이제부터 삶의 현장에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기도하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겠습니다. 명령 선포. 나는 위기의 상황에서 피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가 하나님이신 것을 믿는다. 죽을 것 같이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도우시면 피할 길이 있다고 믿는 것이 신앙이다. 위기의 순간에 기도하는 것이 믿음이다. 고난의 때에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 기도할 때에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구하는 것이다. 진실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감사함으로 구할 때 하나님의 평강을 선물로 받는다.
위기의 순간마다 기도라는 비밀 무기를 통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다. 나는 이 땅에서 만나는 어떤 사건이나 문제보다 하나님이 더 크시다는 것을 믿는다. 사람이 최악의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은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것이다. 종민아, 너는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날마다 찬양하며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확신하며 살아갈지어다. 아멘.